저는 몽클라역 지하에 있는 몽클라 버스 터미널에서 지금 세고비아 가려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티켓을 사려고 티켓 오피스 찾다가 몇 바퀴 돌다가 헤맸어요. 근데 지상에 있는 줄 알았는데 버스 터미널은 지하 1층에 있고요. 버스 티켓은 지하 2층에 내려가면 세고비아 행이라고 티켓 판매소가 있습니다. 잘 찾아야 돼요. <laughs> 예, 버스를 타고 세고비아에 도착했습니다. 1시간 한 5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이어서부터 이제 세비야 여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고비아 시내 전망이 다 보이는 언덕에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서 뒤에 십자가도 있고요. 예, 저 멀리 수도교도 보이고요. 세고비아 도시가 정말 아름답네요. 약간 중세 도시 느낌도 나고요. 좋습니다. 세고비아에 온 이유 중에 하나인 로마 수도교, 그 웅장한 것이 바로 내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걸 진짜 보다니 감동이네요. 끝내준다. 와, 정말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 대단합니다. 정말 웅장합니다. 여기도 사람이 많네요. 역시 스페인은 사람이 많아요. 어딜 가나. 가는 길에 성당 예쁜 게 있어서 영상에 담고 갑니다. 드디어 세고비아 대성당 밑에 왔습니다. 역시 웅장합니다. 조각들 하나하나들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참 경이롭습니다. 성당 내부를 잠시 담고 갑니다. 가다가 이렇게 작은 공원과 예쁜 교회가 이렇게 또 있어서 영상에 잠시 담고 갑니다.
Los puntos negros,
시간이 많이 남아서 세고비아 골목길을 여유롭게 걷고 있습니다. 알카사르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알카사르가 눈앞에 나타났어요. 여긴 알카사르도 좋지만 알카사르에서 내려다 보이는 이 풍경이 정말 멋있습니다. 백설공주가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진짜. <laughs> 알카사르의 다른 viewpoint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내리막길을 가고 있습니다. 휘청휘청. 알카사르에서 내려왔고요. 이렇게 또 view가 또 좋습니다. 네, 산책로를 따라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viewpoint 같습니다. 이렇게 잔디밭이 있고요. 좀 더 왔어야 되네요. 몇 미터. 위에 이렇게 성벽이 있습니다. 그 밑에 이렇게 하천도 있고요. 산책로도 있으니까 조금 등산하신다 생각하고 좀 내려오시면 금방 내려와요. 산책하고 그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참 물도 있고요. 시원합니다. 이렇게 성벽이 있어서 촬영하고 성벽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마을 풍경 너무나 아름다워서 잠시 담고 갑니다. 성벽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돌고 돌아 수도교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다시 봐도 경이롭습니다. 수도교 따라 계속 걷고 걸어 드디어 끝을 발견했습니다. 아이고, 생각보다 머네. <laughs> 저기 가서 영상 찍겠습니다. 여기가 수도교의 끝입니다. 아이씨. 수도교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옛날에 물을 저장하던 곳인가 봐요.
이런 수도교를 만들 수 있었던 건축 양식 중 하나가 아치입니다. 아치 건축으로 이 수도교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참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가서 이걸 완성할 수 있었을까? 이 무거운 돌 가지고. 아, 참 경이롭습니다. 예, 세고비아 여행을 마치고 버스 터미널로 갑니다. 전 수도교 하나만 봐도 너무나 만족하는데 성당도 있고 그리고 알카사라도 있고 참 볼 게 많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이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